네, 안녕하세요. 네, 시창 교재 그 저랑 충분히 연습하셨는데 발성 연습도 하셨고 이렇게 멜로디 연습도 하셨나요? 육십오 번, 육십육 번 굉장히 그 두 개가 연관성이 있는 곡이거든요. 한번 이제는 불러보시면서 어, 마스터 해보겠습니다. 들어가세요. 둘, 레, 솔, 솔, 솔. 네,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멜로디를 불러보시면서 해보겠습니다. 중간 그, 어, 약간 마이너로 바뀌는 거 항상 조심하시고요. 시작. 불러보세요. 파, 레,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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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솔, 솔, 파, 미, 미, 라, 라, 도, 미, 레, 도, 시, 도, 레. 다시 레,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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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레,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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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솔. 다시 한번 처음부터 부르겠습니다. 준비하세요. 레, 레, 미, 파. 다시 한번 부를게요. 레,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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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레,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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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솔, 솔, 파, 미, 미, 라, 라, 도, 미, 레, 도, 시, 도, 레, 레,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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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레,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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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솔, 미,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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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라. 자, 이번에는 반주만 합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노래하세요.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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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레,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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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솔, 솔, 파, 미, 미, 라, 라, 도, 미, 레, 도, 시, 도, 레, 레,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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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좋아요. 레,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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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솔, 미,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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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라, 라, 레, 레, 미, 자, 다음으로 이제 넘어가겠습니다. 육십육 번. 원, 투.
레, 솔, 파, 미, 파, 레, 레, 라, 도, 시, 라, 솔, 솔, 파, 미, 파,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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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라, 솔, 파, 솔, 미, 미, 레, 도, 도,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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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레, 솔, 솔, 솔.
네, 이제 불러볼게요. 레, 솔, 파, 미, 파, 레, 도, 시, 라, 솔, 솔, 파, 미, 도약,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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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라, 솔, 파, 솔, 미, 레, 도, 도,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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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레, 레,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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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시, 도, 도, 시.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둘, 하나, 둘, one, 레, 솔, 레, 라, 도, 시, 라, 솔, 솔, 파, 미, 파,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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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라, 솔, 파, 솔, 미, 미, 레, 도, 도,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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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레, 레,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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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시, 도, 도, 레, 레, 도, 시. 이번에는 반주만 해주시고 저희가 멜로디 하면 여, 여러분들이 직접 레, 멜로디 라인을 불러보세요. 시작. 부르세요. 준비. 레, 솔, 파, 미, 파, 레, 레, 라, 도, 시, 라, 솔, 솔, 파, 미, 파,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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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라, 솔, 파, 솔, 미, 미, 레, 도, 도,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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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레, 레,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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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시, 도, 도, 레, 레, 도, 시, 라, 솔, 파, 파, 솔. 이번에는 육십오, 육십육 연결하고 하되 반주만 해주시고 저희가 멜로디 해서 연결해서 한번 불러볼게요. 레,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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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레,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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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솔, 솔, 파, 미, 미, 라, 라, 도, 미, 레, 도, 시, 도, 레, 레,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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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레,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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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솔, 미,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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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라, 라, 레, 레, 미, 파, 라, 솔, 레, 솔, 파, 미, 파, 레, 레, 라, 도, 시, 라, 솔, 솔, 파, 미, 파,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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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라, 솔, 파, 솔, 미, 미, 레, 도, 도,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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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레, 레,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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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시, 도, 도, 레, 레, 도, 시, 라, 솔, 파, 파, 솔. 이거는 뭐, 뭐 슈베르트 연가곡이나 뭐 다른 거에 못지않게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예, 이렇게 사실은 지금 이제 뒤로 갈수록 이 시창 교재가 진짜 뭔가 가곡의 느낌이 나면서 더 좋네요. 여러분들이 이게 백 번까지 있는데, 어, 진짜 우리가 이거를 연습할 수 있는 시간들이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된 건데, 예, 여러분들이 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고, 어, 더 이렇게 부족한 부분을 채우는 시간들로 여러분들이, 어, 만드셨으면 좋겠어요.
음.
진짜 좋은 교재입니다. 네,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그다음에 같이 함께 해주신 반주자 선생님과 모든 선생님들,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
안녕.